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이루어내기 위하여 북한의 정찰총국, 다시 말해서 한국에다가 간첩을 파송한 대장을 전향시켜서 한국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밥이 나오는 동안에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빨리 날라주시길 바라고. 자, <clears throat> 우리 그 김국성 <clears throat> 이 선생님은 일생 한 일이 뭐였느냐? 한국에다가 간첩을 파송하는 대장 일을 했습니다. 진행했는데 정찰총국이라고 하는 그 기관이 뭐하는 단체입니까?
정찰총국은 오늘날의 북한을 지탱하는 핵심 기관으로서 남조선의 적화 통일을 이룩하고 한반도의 통일을 이룩하는 데서 근본적인 역할을 하는 가장 군사적, 정치적 힘 있는 기관입니다.
거기서 한국의 간첩을 파송하는 핵심적 역할을 하셨다고 하는데, 건국 70년 동안에 한국에 그 북한에서 파송한 간첩이 몇 명 됩니까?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 올렸지만 약 15만 명이 됩니다.
그러면 북한에서 파송한 지파 간첩이 우리나라의 모든 기관에 정치, 경제, 사회 모든 기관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는데 그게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왜 그 좋은 북한의 좋은 자리를 놔두고 왜 한국으로 왜 오셨습니까?
예, 예. 저는 북한에서 일생을 쉽게 말하면 특권과 특혜를 누리면서 이 나이까지 살아왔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그 장성택 처형 사건을 통해서 그 김정은이 그 야스적인 만행을 보고 환멸을 느껴서 대한민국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와서 국정원에서 당연히 계셨죠.
예,
그러면 북한에서 본인이 한국에다가 간첩을 심어놓은 거에 대하여 국정원한테 다 진술을 하셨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왜 국정원이 선생님의 말을 잘 안 믿습니까?
안 믿는 게 아니고 제 말이 저들이 정권 유지에 손해가 되는지 실천을 하지 않더라고요.
하하하.
그래서 더 말할 필요도 못 느꼈어요.
그래서 5년 동안 국정원에 이제 갇혀 계셨는데 박지원 국정원장이 되자마자 우리 선생님을 바깥으로 내쫓았죠.
예.
그러면 바깥으로 내쫓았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냐? 북한의 간첩이 와서 선생님을 죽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그걸 두말할 것도 없고 죽이는 것보다 저 가죽 주머니에 이어서 암암리에 북한으로 보내지요.
하하, 가죽을 넣어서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데, 그런데 이제 한국에 오셔서 국정원에서 이제 쫓겨난 뒤에 보호막이 없으니까 언론한테 내가 청와대에다 간첩을 심어놨다.
예. 예.
그것을 언론한테 폭로를 했더니 한국 언론이 그것을 안 받아줬어요.
절대로 받지 않더라고요.
야, 그래서 선생님이 열받아서 영국에 가서 BBC 방송에 가서 폭로하셨죠.
예. 예.
그 폭로하신 그 내용이 지금 현재 청와대에 우리 선생님이 파송한 기파 간첩이 있다.
예.
그 사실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이야,
그래서 그걸 폭로하니까 청와대, 국정원 모두 나서가지고 이제 사실무근이라는 말로 저를 이제 거짓으로 매도했습니다.
하니까. 네. 어느 신문에 보니까 선생님을 정신병자라고 몰고 갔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A채널에 나와가지고 국회의원이라는 좌파의 민주당의 국회의원이 정신 잘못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저를 인간적으로나 우리 국가 안보를 위해 하는데 손해가 되는 그런 발언으로서 저를 무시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문재인 정부가 청와대 안에 특별히 무슨 통신병, 기관병들, 뭐 보일러병 이런 사람들이 차 운전수 이런 사람들이 북한의 간첩이 들어가 있는데, 얼마 전에 그 지금 문재인이가 청와대를 이제 그 윤석열한테 인수인계하면서 자기가 심어놓은 전체 기관병들의 3분의 1을 받아들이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예, 예, 예. 차운전수. 예, 예.
그 받으면 됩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거 받아들이면 우리 윤석열 당선인은 망합니다.
아하.
예, 청와대 하니까 이제 이거 지금 청와대로 말 올라서 기는데 대통령실이 북한의 손 위에서 일하는 것과 같습니다.
선생님이 북한에서 일을 하실 때 한국 교회 안에도 직파 간첩 내지는 간접 간첩을 침투해 놓은 적이 있어요.
예. 그렇죠.
아,
내가 하나 조금 폭 있는 실례를 들까요?
실례로.
예. 제가 북한에 있을 때 2006년입니다. 그때 이제 김정일이 한테 특별 과업을 받았어요.
아,
어떤 과업인가 하면 한국의 장래를 놓고 임계선을 어디까지로 볼 수 있느냐, 그걸 분석해서 보고하라.
아, 아, 음,
해서 보고했는데 저는 한 15년 후에 한국은 경제적 멸망과 함께 정치적 수명이 끝날 것으로 적화통일이 완성 단계로 보고 올렸습니다.
아, 아, 아,
그 보고의 핵심은 사람들이 정신을 중심에 놓고 분석했고 세대 교체를 중심에 놓고 분석했습니다.
아, 음, 아,
거기서 핵심은 한국의 기독교, 한국을 지탱하고 생명줄을 지켜온 기독교의 멸망을 핵심으로 한 거예요.
음, 야,
거기서 지금 여기 오신 이제 그 원로 목사님들, 그러니까 이 원로 목사님들, 핵심적인 기독교인들이 그때가 가면 이제 쇠퇴가 되고 운명을 하고 끝난다. 그래서 20, 30, 30, 40 세대들의 세상은 다시 말해서 좌파 세력에 의한 북한이 전략하고 공작해온 남조선 혁명의 주력군으로서의 확고한 지위를 갖는다.
아하, 음, 음, 음,
여기에 정자였습니다.
야,
그래서 그 보고를 받고 김정일이는 너무 좋아서 누가 못 생각하는 전략안을 냈다 해서 내 또 표창을 받았습니다.
아하, 허허.
좀 죄송합니다.
원로 목사님들이 오래 살아야 돼요, 오래.
예.
왜냐하면 원로 목사님들이 죽으면 한국의 기독교를 없앨 수 있다. 이렇게 전략을 세웠다 그러는데, 이번에 선거한 걸 보시고, 자, 1615만 명, 그 다음에 1640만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선거를 보시고 뭘 느꼈습니까?
예. 예.
저는 기술적으로 또는 뭐 분석을 뭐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것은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 보수 세력은 분열돼 있어요. 우리 그 교회도 지금 분열돼 있어요. 어? 우리 그 한국에서도 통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북한에서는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민족의 가장 잘못된 것은 저 잘 되는 것보다도 너무 못되게 긁어먹는 정신이 제일 나쁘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우리 그 대선에서 우리가 이기긴 이겼지만 좀 섭섭하다. 해서 좋다는 것보다도 좀 섭섭한 면에서 보면 국가를 위하고 국가를 위한데 자기를 희생하지 않고 너무 긁어내리기 좋아하는 데서 이번과 같은 그 협력한 차이로서 이기지 못했다. 그러나 이렇게까지 그나마 이길 수 있은 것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한 그런 정신을 가진 우리 기독교회 성원들의 피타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만하게도 성과를 가질 수 있었다.
아슬아슬하게.
예. 그래서 여기에 또 핵심은 좌파들이 그 부정적인 선거 그 승리를 위해서 많은 획책을 했는데 이것은 뭐냐? 분명히 북한 노동당과 지령에 의한 노동당과 협약에 의한 그 부정선거 전략이 만들어져 가지고 참가했다. 그거는 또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북한이 부정선거에 개입했겠죠.
예, 그거는 역사적으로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 대선에 안 참가한 적이 없었고요. 참가할 때마다 그 영향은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구체적이고 균형적으로 폭에서도 컸습니다.
네.
실례를 내가 또 하나 들어도 되겠습니까?
예.
이 식사 시간이니까 조금 여유 있게 2012년 안철수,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 대선 때도 우리 그 김정은이가 저한테 또 지시를 줬어요.
괜찮아요. 그렇지. 아하,
분석해서 보고할 때 대해서.
아하,
그래서 그때 제가 그 박근혜 대통령이 된다는 의미에서의 보고를 올렸지만 그걸 아니까 대선에 어떻게 공작을 해야 되겠는가.
아,
그래서 안철수와 문재인이를 띄우고 박근혜를 회전시키기 위한 그런 그 획책을 많이 했죠.
아, 띄우고, 아,
그거는 온라인과 그다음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그때 당시만 해도 국회의원, 주요 기관장, 그다음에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주민번호, 이메일 번호, 전화번호, 개입할 수 있는 자산은 충분히 가지고 우리가 인원수로 보면 그때 한 수백만의 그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정보 자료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아, 참,
그래서 그런데 토대해서 그 선거 공작에 개입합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 북한 정찰총국에서 한국에 있는 이 문자 메시지 있죠.
예, 예, 예,
핸드폰에. 거기에 개입하기 위해서 영변에다가 시설을 만들어 놓고 한국에 있는 핸드폰의 문자 메시지를 북한이 제대로 마음대로 가지고 논다 그러는데.
예, 예, 예. 그건 뭐, 아시는 것처럼 북한의 사이버 테러 수준은 세계적으로 4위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영변에서뿐만 아니라 북한 영토에서 충분히 하고 있어요.
아,
지금 그것을 자꾸 그 뭐 해외 거주해서 한다 했는데 그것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는 북한 영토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 곳에서. 예, 예,
충격적인 것은 이번에 대선에서 이루어진 걸 보니까 이재명을 찍은 사람이 1615만 명.
예,
그런데 이재명이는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이재명은 우리나라 좌파에 대한 주장을 하면서 뭐 외국 군대가 왜 한국에 있느냐 이런 걸 공식적으로 주장하는데 이것을 찍은 사람들이 절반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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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전부 다 선생님이 공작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해서 거의 우리가 지금 해방돼서부터 대남 공작의 핵심이에요. 민족제일주의, 우리 민족끼리라는 뒤에 설깃한 구호를 제시해 놓고 그 남한 국민들을 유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제 미군 철거라는 거는 우리 북한 수뇌부에서 지금까지 저희 주장한 전략적 목표입니다. 미군이 철수하는 순간 적화 통일은 완성될 것이며 우리 국민은 야수적인 김정은 통치하에 지금과 같은 이런 행복을 못 누리고 돼지, 뭐 개돼지처럼 산다고 하는데 그걸 떠나서 아마 그 상상을 못한 벌거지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이재명을 찍은 사람이 절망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감옥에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자유우파의 절반이 우리 절반이고 이재명을 찍은 사람이 절반으로 나타나는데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은 주로 이재명의 생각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주한미군 철수 하는데, 그러면 이재명 찍은 1615만 명은 빨리 돌이켜서 이 대한민국 사랑으로 돌이키지 아니하면 나는 앞으로 5년 후에 선거는 희망이 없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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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분명한 말씀입니다. 이번에 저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이제 며칠 있으면 정권을 잡는다고 해도 지금의 정치 판도는 대단히 불리합니다. 이전에 좌우파의 싸움이 아니라 이번에는 더 강렬하게 직접적으로 북한이 개입합니다. 오늘도 봤지만 북한이 저 쏴 올린 화성 17형은 미국을 길들이기 위한 하나의 외적 표출이에요. 왜 미국이 길들이려고 하나? 전국적 목적은 우리 대한민국을 점령해가지고 이제 그 말로 통일이라고 하지만 북한 동포들처럼 아주 야수적인 통치로서 길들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미사일을 하늘에 올라가는 내내 우리는 도발도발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을 점령하기 위한 가장 가깝게 와 있다는 신호다. 그걸 우리가 느껴야 됩니다.
아니 근데 제가 광화문에서 문재인은 간첩이다.
예, 예,
그래서 제가 3번 간판 갖고 고난을 당했는데 간첩을 파송한 당사자로서 제일 두목으로서 내가 문재인을 간첩이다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예. 100번 옳은 말이고 저는 그때 놀랐어요.
아,
어떻게 목사님께서 선진지명한 식견으로 간첩이라고 하냐.
어,
저는 알았죠. 문재인이 간첩이라는 거.
어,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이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좀 잘 몰라요.
음, 잘 몰라.
우리는 정보기관에 있으면서 이제 깊숙하게 공작하고 자료에 토대해서 분석합니다. 그래서 문재인이는 이모라는 금강산 관광 때 들어와서 이제 상봉했잖아요.
그렇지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2018년도 이제 그 국제체육대회 앞에서
음,
신영복이는 북한의 간첩입니다.
그렇지.
그 사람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평가했어요.
그래, 맞아.
저는 그때 몸에 소름이 바짝 끼쳤죠.
아니, 펜스 부통령이 쫓겨나서 나가버렸잖아요.
예, 예. 펜스 부통령 저 아베 있는데 거기서 더 중요한 건 누굴 중시해서 말했냐?
일본의 아들. 아,
김여정이라는 인물이 거기에 있었어요.
김여정 그 기지개 앞에서,
예, 예. 날 보라, 날 인정해달라. 오빠한테 가서 나라는 사람을 잘 인식시켜달라는 힘을 줬지요. 나는 몸에서 진짜 몸살이 돋더라고요.
음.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것은 문재인 같이 북한을 간첩 수준으로 충성을 다한 사람이 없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문재인이가 북한에 충성 다하고 외국의 블룸버그 통신을 말하기를 김정은의 하수인이라 그래요. 대변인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충성을 다한 문재인을 왜 북한이 그렇게 욕을 하고 씹어요?
예,
뭐 싼 놈 소대가리. 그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야, 이 자식아, 우리가 늘 대통령 만들어 놨는데 너 말이야 뭐 다니면서 뭐 미국을 설득하고 해외 그 설득할 필요 없이 빨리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연방제 통일을 갖다 붙이라 하는데 그거는 안 하고 우리가 시킨 일 안 하고 왜 바깥에 뭐 미국을 설득하고 다닌다.
예, 예,
나는 그래서 문재인에 대해서 북한이 욕을 하면서 아니 실제적인 빨리 그 나라 해체하고 북한에 갖다 붙이면 되지 뭐다고 딴짓 하냐.
예,
그래서 난 욕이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예. 100% 맞고요.
하하.
그 전초 단계가 그 김정은이가 미국 트럼프와의 비핵화라는 거는 위장된 그 비핵화 전술로서 그 북한에 대한 미국의 적대시 정책을 종결짓고 정상국가의 회복이었어요.
음, 그렇지. 음,
그 문재인한테 시켰단 말이에요.
음,
근데 또 무슨 임무를 그렇게 잘 수행해. 그걸 안 되니까 연방 대통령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욕을 하는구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문재인이가 결정적 일을 못하기 때문에 어제 그저께 미사일도 계속 쏘고 문재인 물먹이가 계속 쏘고 해서 잘못하면 문재인은 남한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북한 간첩에 의해서 저 살해되겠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잘못하면.
내필에도
내버려둬도.
저절로 우리 애국 시민들에 의해서 갈 것으로 가니까 아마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겁니다.
<laughs> 자, 저는.